중년에 나물을 섭취하는 것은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나물은 영양소가 풍부하고 다양한 건강 이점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아래는 중년에 나물을 먹는 이유 중 일부를 설명한 것입니다. 영양소 공급. 나물은 비타민, 무기질, 식이섬유 등 다양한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. 중년에는 영양소 섭취가 더 중요하며 나물은 이를 효과적으로 보충할 수 있는 식품 중 하나입니다. 항산화물질 제공. 나물에는 항산화물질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. 항산화물질은 세포 손상을 줄이고 신진대사를 지원하여 노화와 관련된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면역 강화. 나물에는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영양소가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면역력 강화는 중년 이상의 성인들에게 특히 중요합니다. 소화 촉진. 나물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소화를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소화 문제는 중년에 더 자주 발생할 수 있는 건강 이슈 중 하나입니다. 혈당 조절. 일부 나물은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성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혈당 관리는 중년에 당뇨와 같은 대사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 중요합니다. 다양한 맛과 식감. 나물은 다양한 맛과 식감을 제공하여 식사의 다양성을 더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식욕 유발 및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. 나물은 지역에 따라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으며 계절에 따라 식재료의 품질과 맛이 달라집니다. 중년 이상의 성인들은 다양한 나물을 섭취하여 균형 잡힌 식단을 구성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개별적인 건강 상태나 알레르기에 대한 고려와 함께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